자, 이번 영상에서는 킹 아서:레전드 라이즈 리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부터 생 무과금 몇 회 만에 리세 좋은 캐릭 나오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캐릭이 이제 베데비어 그리고 멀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에 카드 영상 보시면은 리세 가이드 영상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신 다음에 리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페셜 소환 첫 번째 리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방송 키기 전에 제가 한 8번 정도 리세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한 8번째, 9번째 리세 캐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마 영상에서는 요게 첫 번째 캐릭일 거예요. 자, 어쨌든 리세 캐릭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발. 제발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서 칼을 딱 뽑았을 때 주황색 빛이 나와줘야 돼요. 주황색 빛. 자, 실수로 스킵했고, 이거는 두 번째 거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리세에 실패했다. 그러면은 계정 들어가신 다음에 계정 삭제 누르셔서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금 보았다시피 이게 한 번밖에 소환을 못 해가지고 사실 리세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리세가 굉장히 힘든 게임이긴 해요. 자, 그리고 다시 게스트 로그인하고 두 번째 리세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리세 뽑기입니다. 가봅시다. 자, 여기서 칼을 딱 뽑았을 때 이제 주황색 빛이 이러면은 꽝이죠. 주황색 빛 안 나왔으니까. 자, 세 번째 갑시다. 빨리 좀 나와라. 자, 전설 번쩍! 제발! 오! 오! 자, 네 번째 소환 갑시다. 자, 가자. 자, 주황빛이 제발! 주황빛! 아, 씨, 진짜 그렇게 안 나온다. 자, 다섯 번째 리세 소환 갑시다. 한번 볼 때가 되긴 했는데. 가자! 자, 주황빛! 아! 자, 여섯 번째 리세입니다. 지금 리세한 지 약 1시간 정도가 지났고요. 가자, 제발 나와라. 자, 잠깐만, 이거 지금 나오는 거잖아. 이거 전설빛, 지금 노란빛 띄고 있거든요? 아예 처음에 이렇게 뜨나? 잠깐만요, 한번 눌러보면은 야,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쌍라는 아니고요. 그래도 일단 하나 나왔어요. 아, 이제 리세 멈추는 건가? 제발! 제발! 멀린이나 베디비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약 1시간 리세 만에 나오는 거고요. 근데 사실 이 방송 키기 전에 1시간 정도 또 리세를 하긴 했어요. 총 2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가자. 가자. 오! 자, 리세 끝났습니다. 야, 어떻게 딱 멀린이 나와주네. 이거 멀린 픽업 뽑기 아니고요. 스페셜 뽑기로 한 겁니다. 근데 딱 멀린이 나와줬어요. 아, 근데 무과금 초반 입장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베디비어 뽑고 싶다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멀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생각하자면 멀린이 더 좋아요. 그래서 멀린 가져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리세 생방송 1시간 만에, 와, 진짜 빨리 떴습니다. 뭐 실제로는 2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거의 1시간 만에 나와줬어요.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클레멘타인 얘가 힐러로서 좀 좋은데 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 멀린 가지고 출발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리세 단 1시간 만에 이런 식으로 멀린이 나와줬고요. 모르간 같은 경우는 처음에 공짜로 주죠. 그렇기 때문에 전설 2개를 갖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1tier 멀린이 나와서 너무 만족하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생 무과금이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리세를 좀 제대로 하고 가는 게 좋긴 해요. 그래서 멀린 뽑았으니까 또 제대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니까 후원으로 하신 다음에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